이천이십사 년 결산을 위한 공동의회가 다음 주일 삼 부 예배 후 본관 삼 층 새 예루살렘 홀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을별 셀 편성 이 차 편성표가 이 층 로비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헌금을 내실 때 봉투 교구 구역란에 교적에 등록된 핸드폰 번호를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명과 전화번호가 기재되지 않은 헌금은 이천이십육 년 기부금 영수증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기부금 영수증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발급하실 수 있습니다. 기부금 영수증은 본교회 등록교인에 한하여 발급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자훈련 삼십이 주 과정을 모집합니다. 신청 자격을 참고하시고 일월 십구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강요셉 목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쉴만한 물가 주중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운영시간을 참고하시고 이명일 안수집사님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 캘리그라피 동아리 회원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김유미 권사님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주일 예배와 수요 기도회에 찬양으로 섬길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하시고 문의는 각 찬양대 대장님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식당을 섬길 남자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김병수 안수집사님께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청소년부 겨울 수련회가 이월 팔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청소년부에서 주관하는 어노인팅 초청 찬양 예배가 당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 은혜로운 시간이 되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는 육교구 논현 사 구역부터 향촌 일 구역, 헤브론 일, 이, 삼 셀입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나사렛 마을 신명덕 권사의 친모이자 김희영 A 성도의 장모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선교적 교회 운동의 일환으로 말씀 배달 운동을 진행합니다. 교회 유튜브 설교 영상에서 하단부 공유 버튼을 누른 후 주소를 복사하여 가족 및 이웃에게 메신저로 설교 영상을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외의 광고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낙원뉴스였습니다.